자동차는 이렇게 설계를 했답니다. 와, 뒤진다. 이렇게 가지고 어떻게 자동차를 만들었지? 미쳤다. 와, 이 설계, 씨. 뭐, 씨, 우주선도 만들 기세인데? 와, 설계, 씨. 설계도면, 와, 나 캐드 했을 때 토 나온다. 어우, 씨, 토 나와, 토 나와. 이 소나타. 간지. 옛날 차인데도 아직도 간지 남는다, 씨. 미쳤다, 씨. 아, 오, 소나타, 씨. 씨. 와, 소나타. 와, 천천히 분만대. 이게 또 뭐야? 처음 보는 건데? 씨, 뭐지, 이거? 씨. 스쿠프. 스쿠프 뭐야? 들어보지도 못한 스쿠프라는 차가 있었나 봅니다. 와, 이거, 배우들 있고. 아, 씨. 오, 오. 엔진. 이 엔진 어떻게 만들지? 아, 진짜 머리가 비상한 사람들 아니면 못 만들 거야. 아, 참, 참. 기어, 시동. 엘란트라. 이 엘란트라. 미쳤다, 미쳤다. 파리까지 달려버린대. 와. 예. 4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